하이에나를 본 일이 있는가? 짐승의 썩은 고기만을 찾아다니는 하이에나. 하지만 나는 하이에나가 아니라 표범이고 싶다. 산장 높이 올라가 얼어서 굶어서 얼어 죽는 킬리만자로의 표범이고 싶다. 몇 마리?
하나, 둘, 셋, 넷. 네 마리입니다.
세 마리 아니야? 네 마리야?
어.
아, 네 마리?
한 마리는 내가, 한 마리는 아빠, 세 마리는 아빠가. 풀어줍시다.
네.
잘 쓰고. 내가
<laughs> 자, 없어.
한 마리만 더 해볼까?